오늘 모개네 고구마 캡니다.
아니, 어째 올해는 조금 고구마가 들었을 것 같아요.
고구마요? 캐봐야 알죠.
자, 캐봅시다.
자, 기대해 봅니다. 어, 부러졌다요. 아이고, 예뻐라. 이거 봐라. 와, 대박이야. 빨리 와봐. 이거 봐봐. 와, 몇 개야? 어휴. 한 개. 와.
깊이 깊이 파가지고 한 무더기를 한번 꺼내보세요.
또 있다.
멀리 파야지. 그렇지.
우와. 이거 봐요. 이거 또 있어. 와, 부러졌다.
<laughs>
아, 이쁘다, 그래도 이거.
색깔이 빨갛네. 어때요?
맛있다. 생걸로도 굉장히 연하다.
이거 봐, 그거
오, 잘한다.
응. 빨간 고구마인데.
와, 많이 나온다.
고구마를 자꾸 호미로 짜요.
호미를 잘 사갖고 안 그래도 따였는데.
오. 엄마, 아빠 잘한대. 구경해봐.
어, 어, 다 잘라 들어간다.
다 짜는 게 아니고 파다 보면 짜인다 이게. 멀리 안 돼도 짜인다니까.
이봐, 이 멀리, 멀리 한대
고구마가 딱 보이는 순간에 호매질을 하지 마라.
어,
오.
보고 있어.
<laughs> 보고 있어.
오, 와, 이쁘다.
오.
돌려봐, 돌려봐. 아, 너무 이쁘다.
오. <laughs> 박수를 보내요.
진짜 진하다.
커튼 걸어놔도 되겠다.
한번 해보시죠. 이쪽으로.
오, 당근이다.
와, 완전 동굴 돼버렸다, 안에. 이건 안 짰어.
아니, 뱀이잖아요.
이거 완전히
아니, 그게 고구마라고요?
고구마. <laughs> 진짜 길지?
어... 아직도 나올 준비가 안 됐어.
이 추석 때 캐가지고, 야, 미리미리 캐가지고 삶기지 그랬다.
이거 보시라고요. 이거 보시라고요, 이거.
와, 니는 완전 저도 완전.
제가 캔 고구마 좀 보시라고요. 고구마가 다 이렇다고요. 이거 보시라고요.
큰 것만 키우지. 어허, 다 짜버.
야, 이것 좀 봐. <laughs>
소세지인 것 같아요.
이거보다 더, 이거보다 더 긴 것도 있었어.
킬바사 소세지.
고구마 진짜 많이 나왔죠? 잘 저장해서 겨울 내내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